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67절에서 79절의 말씀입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예언하여 가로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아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맹세라. 우리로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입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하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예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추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Merry Christmas. 서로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성탄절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인하여 진정한 Merry Christmas, 예수님을 인하여 기뻐하는 성탄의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활 속에 가득 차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탄절이 기쁜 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이죠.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시는 진정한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탄절 예배가 오전 10시에 본당에서 드려지게 되겠습니다. 자녀들과 함께 드리는 예배 함께 나오시기 바랍니다. 영어 설교가 있고 그리고 풍성한 찬송이 준비되어 있으니 다 함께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 엎드려 절하고 경배하고 찬송하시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탄절을 맞아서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잠시 중단하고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관계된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시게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독한 말씀은 한 사람의 감사 찬송이에요.
구주가 탄생하신 것을 인하여 감사 찬송을 하나님께 돌려보내드리는 기도와 찬송시인데, 누구의 기도입니까? 누구의 기도죠? 사가랴라는 인물의 바로 기도며 찬송입니다. 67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67절 말씀 시작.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예언하여 가로되. 그 부친, 누구의 부친을 말할까요? 세례 요한의 부친입니다. 세례 요한의 모친은 누구였죠? 엘리사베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부가 아주 노년에 이르도록 자식을 갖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노부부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시고 그들이 바라던 생명의 선물을 주셨는데, 그 아이가 보통 아이가 아니라 바로 메시아의 오실 길을 예비하도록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바로 그 인물 세례 요한이었단 말이죠. 세례 요한의 <clears throat> 출생을 두고 사가랴가 처음에는 도저히 믿겨지질 않았습니다. 어떻게 우리 같은 부부에게 아이가 출생할 수가 있겠는가? 그가 그것을 의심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질 않았어요. 이 불신앙 때문에 그 아이의 그 출생 예고 후에 그 아이가 실제로 태어날 때까지 이 사가랴가 말을 못하게 됐습니다. 나중에 이름을 지을 때도 천사가 미리 요한이라는 이름을 알려주었지만 아버지가 말을 못하니까 어머니가 이 아이 이름을 요한이라 하겠다 했지만 가족 친척 일가 중에서 그런 이름을 가진 아이가 없었으니 정 그렇다면 아버지에게 한번 물어보자. 아버지가 말을 못하니까 서판에다가 요한 이렇게 써서 듣는 사람들이 다 놀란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그 사가랴가 믿음으로 돌아온 그 순간 그의 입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열린 입으로 그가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죠. 그래서 67절 말씀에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예언하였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게 됩니다. 우리의 성령이 점차로 우리의 삶 속에서 사라지게 되면, 성령의 감화 감동이 사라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놓쳐버리게 되죠. 성령과 말씀은 꼭 함께 갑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게 됩니다. 이 요한뿐만 아니라 그것은 성경에 일관된 원리인데, 성령 충만을 받으면 말씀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발견하게 돼요. 요한복음 3장 34절을 한번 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3장 34절에 보시면 어떻게 예수님이 입에서는 늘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져 나오게 될 수가 있었는가, 그 이유, 그 비밀이 나타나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4절은 신약성경 146면이죠. 요한복음 3장 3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하나님이 보내시니 누굴 가리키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킨단 말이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다. 그 이유가 뭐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셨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받으면 우리 말이 바뀌게 되고 우리 언어가 달라지게 되죠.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하면 내 안에 있는 육신적인 생각, 육신적인 감정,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는 내 육신적인 생각과 감정들을 내 말로 쏟아놓게 된다는 거죠. 성령 충만을 받으면 우리 언행심사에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 바로 사가랴가 그랬단 말이에요. 자기 육신대로 하면 도저히 하나님의 역사를 못 믿겠다 의심하고 부인했었지만, 그러니까 성령 충만을 받게 되자 놀라운 찬송시, 놀라운 예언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예언의 내용을 좀 더 들여다보면 이 사가랴가 성령 충만을 받아 예언했던 예언 가운데 자기 아들 세례 요한에 대한 언급은 거의 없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그 내용이 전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으로 집중되어 있어요. 그것이 특징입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게 되는데 그 말씀의 초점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성령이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말을 하게 하고 증거하게 할 때 그 증거의 대상, 그 증거의 초점은 성령 자신도 아니고 이 세상 그 어떤 위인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진리입니다. 성령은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하여 오신 분. 성령께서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를 성령으로 감화 감동하시고 성령으로 사로잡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셨을 때 그가 예언의 말씀을 쏟아내게 되었는데 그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진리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성령이 오시면 우리를 진리이신 예수께로 인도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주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사가랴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증거했던 예언의 말씀의 내용들을 보시면 68절에 찬송하리로다 베네딕투스라고 시작되는 이 라틴어의 단어가 사가랴 예언 전체의 제목이 되고 있습니다. 마치 마리아의 찬가가 마그니피카트인 것처럼 사가랴의 예언의 전체 제목은 바로 찬송하리로다. 영어로는 blessed, 바로 베네딕투스라는 말이죠. 무엇을 찬송하였는가? 두 가지를 찬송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둘째는 하나님의 긍휼. 그런데 그 신실과 긍휼의 결정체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긍휼이 성육신되어 나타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는 거예요. 이 말씀에 구세주라는 단어가 나옵니까? 오늘 아침에 한번 읽어보셨기 때문에 잘 파악이 안 되시겠지만 구세주란 단어가 나오질 않아요. 그러나 구세주에 해당되는 한 표현, 한 어구가 나옵니다. 그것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69절에 나오는데 먼저 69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여기에 구세주에 해당되는 한 단어, 한 표현을 한번 발견해 보세요. 뭐겠습니까? 바로 구원의 뿔입니다. 구원의 뿔. 구원의 뿔은 모든 악한 세력을 무찌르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구세주의 다른 이름이에요. 구원의 뿔. 능력 많으신 구세주. 그러니까 황소의 뿔을 한번 연상해 보세요, 여러분. 황소의 뿔이요. 황소의 모든 힘이 집중된 황소의 어떤 대적도 쳐부술 수 있는 강력한 힘이 상징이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거스르고 대적하는 이 세상의 악한 세력을 무찌르고도 남음이 있는 능력 많으신 구세주라는 뜻으로서 구원의 뿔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를 위하여 구세주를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는데, 즉 구세주의 탄생을 말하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실현이었다. 70절 말씀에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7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예수라는 이름의 뜻은 바로 구원입니다. Salvation. 예수는 구원이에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실, 우리를 구원하실, 나를 죄와 원수에게서와 멸망에서 구원하실 구원자로 보내신 분이 바로 예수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무엇을 얻으리라고 했습니까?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다.
내가 처한 모든 곤경에서, 시험에서, 실족함에서, 범죄함에서, 환난에서, 고통에서, 멸망에서 나를 구원하실 나의 구원자는 바로 예수시다. 그래서 여러분이 인생길을 가시다가 곤경에 처하게 되셨을 때 정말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게 되셨을 때 그것을 예수님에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구원하시는 구원이시다 라고 사가랴가 예언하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72절 말씀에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맹세라. 내 자손에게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메시아가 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아브라함과 그 모든 조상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성취, 바로 신실의 결과물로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신 것이다 하는 거죠. 74절 말씀에 우리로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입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 예수를 믿은 사람은 원수, 우리의 원수 마귀에게서부터 건지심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종신토록 그가 살아생전 평생토록 하나님 앞에서 의와 성결로 두려움이 없이, 그 의미는 무서움 없이 공포에 사로잡히지 않고 평안한 가운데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구원의 은혜가 그에게 임하게 될 것이다. 이 세례 요한 자기 아들에 대한 언급은 딱 76절 한 절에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아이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예비하여. 누구를 가리킨다고요? 세례 요한에 대한 언급이죠.
세례 요한이 증거하고 그리고 바로 그 메시아가 나타나셨을 때 그리스도는 우리를, 우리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 있을 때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게 될 것이다. 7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79절 말씀 시작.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그래서 사가랴 예언의 내용을 우리가 지금 일별하였는데, 사가랴 예언의 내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신실과 긍휼의 결정체, 하나님의 신실과 긍휼의 embodiment, 하나님의 신실과 긍휼의 성육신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어요. 수천 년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실 것에 대한 그 약속이 이제 비로소 성취된 것이고, 예수 자체가 하나님의 긍휼이다. 긍휼이란 말이 어디에 나오죠? 78절 말씀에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보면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과 하나님의 긍휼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그 어떠한 나의 힘으로도 노력으로도 세상의 어떠한 자원과 능력을 빌었어도 도저히 해결할 수 없었던 나의 죄 문제, 사람이 아무리 능력이 출중하다고 한들 그보다 더 능력이 많고 더 간교한 마귀에게서 스스로를 구원해 낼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는데, 오직 예수께서 나의 구원자로 오셔서 원수에게서 나를 구원해 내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신다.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이사야 9장의 예언이 바로 그거 아닙니까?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다섯 번째가 뭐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평강의 왕, 샬롬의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실 분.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섬겨서 주님 계신 그곳에 나도 함께 있는 자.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를 섬기는 자가 내가 있는 곳에 함께 있을 것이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저를 귀히 여기시리라 하신 말씀대로 이 성탄절 아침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세상에 구세주로 오시고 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과 삶 속에 모셔드리고 주님만을 섬기며 따르며 주님 계신 곳에 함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구원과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주의 신실과 긍휼로 탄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를 구원해 주시고 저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신실과 긍휼의 결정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고 평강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저희 자녀들을 축복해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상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고 따라서 주님 평강의 길로 인도함을 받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국맹인교회 이경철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아침 있을 10시 성탄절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